사리자여, 이 모든 법은 공한 성품을 지니고 있어 본래 생겨남도 없고 사라짐도 없으며 더러움도 없고 깨끗함도 없습니다. 또한 증가하거나 감소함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의 진리이며 세상의 모든 변화 속에서도 우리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공은 덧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얽매임 없는 진실한 상태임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공의 진리 속에서는 형상도, 느낌도, 생각도, 의지와 의식도 존재하지 않으며 눈, 귀, 코, 혀, 몸, 뜻과 같은 감각기관도 없습니다. 또한 감각 대상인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것들이며 나라는 실체 없이 존재하는 흐름일 뿐입니다. 이 깨달음을 통해 우리는 번뇌를 놓고 자유를 배웁니다.